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맛집 Best 5 2탄. 1. 강원도 속초 오징어 순대. 특징 속초의 신선한 오징어로 만든 순대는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추천 장소 속초 중앙시장의 오징어 순대 전문점. 추천 포인트 오징어 순대와 함께 매콤한 초장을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2. 경상남도 남해 시금치면. 특징 남해의 특산물인 시금치로 만든 면은 건강하고 담백한 맛으로 유명합니다. 추천 장소 남해의 시금치면 전문 카페 겸 맛집. 추천 포인트 시금치면을 활용한 파스타와 비빔면 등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3. 충청남도 예산 어죽. 특징 예산의 맑은 물에서 잡은 민물고기로 만든 어죽은 깊고 진한 국물 맛이 특징입니다. 추천 장소 예산 대흥식당. 추천 포인트 어죽과 함께 민물새우튀김을 곁들이면 더욱 풍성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4. 경기도 가평 손두부 요리. 특징 가평의 맑은 물과 지역 콩으로 만든 손두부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추천 장소 가평 두부마을의 손두부 전문점들. 추천 포인트 손두부를 활용한 두부전골, 두부구이 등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5. 제주도 애월 톳밥. 특징 제주 애월에서 자란 톳으로 만든 톳밥은 고소하고 건강에 좋은 별미입니다. 추천 장소 애월 구원마을의 톳밥 전문점. 추천 포인트 톳밥과 함께 제주 은갈치구이를 곁들이면 완벽한 제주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